안녕하세요. 모루공예 강사 정승민입니다. 지난 시간 토끼 모루인형 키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들 예쁘게 만들어 보셨나요? 보는 것보다 만드는 것이 더 재미있으니까 꼭 직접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3D 강아지 인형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 3D 강아지 인형은 이렇게 네 발 형태로 서 있는 강아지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오늘 사용할 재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드릴 재료는요, 동일한 1강과 동일한 인형 모루, 그리고 본드, 글루건, 라이터, 가위, 자, 그리고 꾸밈용 재료입니다. 꾸밈용 재료는 리본, 레이스 리본이랑 일반 리본 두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형을 제작하기 전에 1강과 동일하게 모루가 혹시 철사가 끊겨 있는 부분이 있나 혹은 꼬여 있는 부분이 있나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네, 확인이 되셨으면 동일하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길이는 딱 맞춰서 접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난 시간은 저희가 자를 이용해서 여기 얼굴 길이를 맞췄는데요. 오늘은 손가락 두 개 길이로 해가지고 얼굴을 만들 거예요. 손가락 두 개를 넣고 엮는 지점을 X자로 꽈서 손으로 잘 잡은 다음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주세요. 저희는 이 부분이 인형의 얼굴 부분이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귀 부분을 얼굴 지점, 꼬은 지점부터 해서 귀 부분을 만들 건데요. 토끼보다 조금 더 짧게 엄지손가락에 한 마디가 되지 않게끔 양쪽을 동일하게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는요, 똑같이 고정 한 바퀴, 두 바퀴, 바깥 방향으로 한 바퀴, 두 바퀴를 돌려서 이 모루의 귀 부분을 고정해 주세요. 이렇게 고정이 되셨으면 저희는 강아지 모양을 만들 거기 때문에 양쪽 귀를 내려줍니다. 내려주신 다음에는요, 저희가 얘네를 그냥 쓰게 되면 나중에 풀릴 수 있어서 한번 고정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뒷부분에서 모루를 한 번, 두 번 꼬아주세요. 왼쪽 부분은 위쪽으로 올려놓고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
오른쪽 거 먼저 볼륨을 잡아줄 건데요. 뒤에서 앞으로 한 바퀴, 두 바퀴 감아서 처음에 첫 한 바퀴 끼웠던 데다가 끼워 넣어주세요. 끼워 넣어주신 상태에서요. 모루가 두 줄이 제대로 잘 감겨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앞뒤로 잘 두 줄이 감겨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이렇게 한 줄, 두 줄이 감겨 있으면 이 다음에 저희 위로 올렸던 모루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가로질러 줄 건데요. 요때 이 가로지르는 모루는 저희가 두 번째 줄에다가 끼워서 넣어주세요. 그 끼운 모루를요, 저희 얼굴을 만들었던 이 고리 부분에다가 한 번 더 끼워 넣어주세요. 강아지 얼굴 모양이 만들어진 건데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사용하면 나중에 인형이 틀어질 수 있으니까 얼굴 부분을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서 고정해 줄게요. 고정해 주신 다음에는요, 바닥에 만든 모루를 놓고 양쪽으로 쭉 펴주세요. 펴주신 다음에 양쪽 모루를 얼굴에 가깝게 같은 길이로 만들어주세요. 저희가 토끼 모루 때는 이렇게 X자로 꼬았는데요. 이렇게 네발 형태의 모루 인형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렇게 몸통 쪽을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 직선 부분으로 얘네를 고정해 주세요. 이렇게 하셨으면 저희 손 부분은 먼저 고정을 할게요. 한 바퀴, 두 바퀴 감아서 고정, 반대쪽도 위로 한 번, 두 번 돌려서 고정할게요. 이렇게 몸통 쪽에서 저희가 이제 다리를 만들 건데요. 몸통이 너무 길면 약간 강아지 인형이 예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어서 자로 봤을 때 한 2cm에서 3cm 길이 정도의 다리를 만들 거예요. 동일하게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 주시고요. 얘도 위쪽으로 두 번 꼬아주세요. 이렇게 꼬아주신 상태에서 남는 부분들은 저희가 몸통 쪽으로 돌려서 몸통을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양쪽 부분에 그냥 편한 방향대로 꼬아서 몸통을 조금 더 통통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럼 저희가 이 모루가 요렇게 나오는 형태가 되죠. 이 상태에서 얼굴을 들어주시고 팔과 다리를 내려주세요. 지금 강아지 모루 인형이 완성이 된 거고요. 저희는 눈, 코랑 꾸밈용 재료를 이용을 해서 모루 인형을 한번 개성 있게 꾸며보도록 할게요. 이 모루 인형에 세로로 줄이 가 있기 때문에 눈, 코를 요 세로랑 가로 만나는 지점에 꽂아서 붙이는 게 제일 예뻐요. 붙일 위치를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그 부분에 살짝 털실을 정리해 주세요. 눈을 붙일 때는 본드가 2분의 1 정도만 되도록, 양은 너무 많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히려 양을 너무 많이 쓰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 본드가 모루에 붙어가지고 털실 부분이 뭉쳐서 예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양은 조금 적게 쓰신다는 생각으로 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도 동일하게 꽂아주시는데 코는 특히나 강아지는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돼 있는 삼각코를 사용해 주시는 게 작품을 만들었을 때 강아지 모양이 확실히 이미지가 있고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강아지 모루 인형이 완성이 된 건데요. 이렇게 사용하셔도 괜찮지만 저희는 조금 더 예쁜 모루 인형을 만들기 위해서 모루 인형을 한번 꾸며줄 거예요. 이 3D 네발형 모루 인형은요, 시중에 나오는 옷을 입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치마 같은 경우는 이 레이스 형태로 된 리본을 구매하셔서 일정 부분 자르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인형을 예쁘게 꾸밀 수 있습니다. 몸통 부분을 이렇게 한 바퀴 둘러주실 건데요. 붙이실 때는 글루건이 안쪽에 들어가게끔 처음에 시작을 해서 바깥쪽에 보이는 부분은 글루건 자국이 보이지 않고 처음 시작점이 보이지 않게끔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글루건을 너무 많이 쏘지 않아도 괜찮아요. 부분 부분 한 칸 한 칸 정도씩은 건너뛰어서 글루건을 쏴주셔도 되고요. 얘를 너무 꽉 쪼매서 이제 이 옷을 입히면 이 인형 자체가 너무 홀쭉해지거나 날씬해 보일 수 있어서 힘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모루 인형을 옷을 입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요 붙이시는 지점은요, 저희가 안쪽으로 살짝 접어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붙일 거예요. 이렇게만 붙여도 벌써 되게 귀여운 강아지 인형이 됐죠. 상태에서 저희는 요 옷 색깔이랑 맞춰서 머리에 리본도 한번 달아줘 볼게요. 리본은 동일한 길이로 두 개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한 30cm 정도면 양쪽 귀 쪽에 다는 꾸밈용 리본을 만드실 수 있어요. 리본을 만드시는 방법은요, 한쪽을 접고 뒤로 한 바퀴 갔다가 그 사이로 리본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쭉 잡아 당기면 앞 뒤가 동일하게 일정하게 접히는 부분이 없이 깨끗하게 모루 인형에 사용할 수 있는 리본 장식이 되는데요. 그래서 위치나 크기를 조절을 하신 다음에 양쪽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리본을 자르실 때에는 끝에 부분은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사선으로 잘라주시고 자르신 부분은 리본 올이 풀리지 않도록 라이터를 사용해서 마감 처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나, 지금 여기 붙일 부분 거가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나머지도 하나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양쪽 두 개가 완성이 됐고요. 요것도 붙이는 부분을 가위로 살짝 잘라서 털실 부분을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인형에 리본까지 붙여주셨으면요. 키링에 달고 싶으신 분들은 요 군번줄이나 1회차 때 사용했던 저희 와이어 줄을 사용을 해서 귀 쪽에 걸어주세요. 이렇게 인형이 완성이 되었고요. 인형 모양은 철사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만져주시면 훨씬 더 예쁜 인형이 완성이 돼요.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모루 인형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인테리어 하면 정말 예쁜 과일 바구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